바른 길로 가는 신앙의 시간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우리 모두는 그리스도인입니다. 다른 곳에 가서 나는 교회를 다니는 사람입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과연 그리스도인으로서 잘 성장하고 있는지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잘 성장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여전히 성장하지 못하고 흔들리고 넘어지고 뒤돌아서서 다시 왔던 길을 돌아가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과연 왜 그리스도인들이 잘 성장하지 못할까? 성경의 말씀이 진리이고 그 하나님의 말씀이 참 진리인 것을 알겠는데 왜 우리는 여전히 성장하지 못하고 어린아이와 같이 앉아있는 신앙인으로 우리가 자라고 있을까? 성경은 우리들에게 그 원인에 대하여 분명히 말씀해주고 있고 또한 그 해결책을 또한 우리들에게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시간 그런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믿음의 원리가 무엇이 되어야 될 것인지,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이 믿음이 과연 무엇인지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여러 비유 가운데에 주신 말씀 중에 씨 뿌리는 사람의 비유가 있습니다. 한 농부가 밭에 나가서 씨앗을 뿌립니다. 어떤 씨는 길가에 떨어지고, 어떤 씨는 돌짝밭에 떨어지고, 어떤 씨는 가시밭 위에 떨어지고, 어떤 씨는 좋은 땅에 떨어집니다. 결론적으로 좋은 땅에 떨어진 씨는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맺게 되었습니다. 농부가 씨앗을 뿌리는 이유는 하나입니다. 열매를 거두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비유를 통해서 과연 무엇을 말씀하고 있었을까? 이 비유에 등장하는 씨입니다. 이 씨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이 이 지면에 흩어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 땅 가운데에 선포됩니다. 그런데 이 지면에 선포된 말씀이 상태에 따라서 자라느냐 자라지 못하느냐 판가름됩니다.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닫아 버렸습니다. 비유에 의하면 새들이 와서 이 씨앗을 쪼아 먹습니다. 아예 뿌리조차 내릴 수가 없는 상태입니다. 사탄은 우리들에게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게 우리의 귀를, 우리의 마음을 닫아버립니다. 하나님과 전혀 상관없는 삶을 살게 만듭니다. 이것이 바로 길가에 떨어진 씨앗의 운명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씨앗으로 선포되어진 결과는 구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 이것이 바로 씨앗의 목적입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주신 이 말씀이 길가에 떨어져서 마음의 문이 닫혀버린 사람들은 상관이 없습니다. 두 번째는 돌짝밭에 떨어진 씨앗입니다. 교회를 다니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듣고 예수를 믿기로 작정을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믿다 보니까 여러 가지 어려운 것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예수를 믿고 잘 될 줄 알았는데, 모든 것이 만사형통할 줄 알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전보다 더 나쁜 일들을 경험합니다. 이런 여러 가지 환난이 다가올 때에 이 씨앗이 뿌리를 박지 못합니다. 즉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자랄 수가 없습니다. 이 시련이 너무 큽니다. 이 시련 때문에 그나마 내 안에 들어왔던 이 말씀이 힘을 발휘하지 못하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결국 이 씨앗은 열매를 맺을 수가 없습니다. 세 번째는 가시덤불에 떨어진 씨앗입니다. 이것은 돌짝밭에 떨어진 씨보다 좀 더 낫습니다. 일정 기간 성장합니다. 눈에 띄게 성장하는 것이 보입니다. 아, 이것이 믿음 생활이구나. 이것이 신앙생활이구나. 작은 기쁨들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렇게 살아야 되겠다라고 다짐도 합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 가운데에 여러 가지 염려와 걱정거리가 다가옵니다. 그것이 또 커 보입니다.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보다 더 커 보입니다. 그러니 염려를 볼 수밖에 없습니다. 걱정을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이 말씀이 더욱더 성장하지 않게 됩니다. 말씀이라고 하는 이 씨앗이, 믿음이라고 하는 이 씨앗이 우리한테 왔음에도 불구하고, 잘 키워냈음에도 불구하고 세상의 염려와 걱정과 근심 때문에 더 이상 키워내지 못합니다. 그 상태로 머물러 버립니다. 이런 사람의 믿음이 성장하지 못하는 사람의 모습입니다. 네 번째 떨어진 것이 좋은 밭에 떨어진 씨앗입니다. 이 좋은 밭, 열매가 맺힐 수밖에 없는 30배, 60배, 100배의 결실, 즉 그 믿음이 성장할 수 있는 조건은 이렇습니다. 주어진 이 말씀을 붙잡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굳게 간직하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환난을 경험할 수도 있습니다. 염려 때문에 불안하기도 합니다. 걱정 때문에 밤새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쳐다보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주어진 이 말씀을 붙잡고 가는 것, 그리고 이 환난을 견뎌내는 것, 이것이 바로 좋은 밭에 떨어진 씨의 모습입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그리스도인으로 성장할 수 있는 믿음을 간직할 수 있는 것은 좋은 밭의 형태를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옳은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끝까지 부여잡고 그 말씀을 쳐다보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온전한 믿음이요, 그것이 바로 성장할 수 있는 믿음입니다. 이 성장이 더딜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참고 견뎌내는 것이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바른 모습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 또한 이런 이야기를 듣습니다. 참 저 사람 믿음 좋아. 이 믿음이 과연 무엇일까? 여러분, 믿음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단순히 어떤 사실을 믿는 것, 그것이 믿음이다라고 생각하시는지. 여러분, 믿음은 하나님의 구원을 감사함으로 받는 것이 믿음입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은혜에 반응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 믿음을 통하여 은혜로 구원을 얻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울은 에베소 교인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믿음을 통하여 은혜로 구원을 얻었습니다. 이것은 여러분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아무도 자랑할 수가 없습니다. 바울은 우리들에게 이야기하기를 믿음을 통하여 은혜로 구원을 받았다라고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은혜로 받았습니다. 성경적인 은혜는 값없이 주신 예수 그리스도가 은혜입니다. 다른 것을 더 찾으려고 하지 마십시다. 우리는 이것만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무엇이냐면 내가 복을 받아서 잘 사는 것, 내가 복을 받아서 잘 살고 건강하게 되어지고 자녀들이 잘 되고 하는 것이 은혜가 아니라, 물론 그것도 은혜이지만 우리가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이 은혜는 하나님께서 값없이 우리들을 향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것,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구원받게 하신 것, 이것이 바로 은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은혜는 우리가 믿음을 통하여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이 믿음을 또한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리고 믿음은 우리에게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 구원을 감사함으로 받는 것이 믿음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반응하는 것이 믿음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들에게 이렇게 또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사람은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과 하나님은 자기를 찾는 사람에게 상을 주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 믿음은 하나님의 선물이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이 구원을 감사함으로 고백하는 것이 믿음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감사의 고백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반응하지 않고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이 믿음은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 그리고 하나님께서 상 주시는 분이시다는 것을 여러분 믿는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경적인 믿음입니다. 우리가 가져야 할 믿음이 바로 이러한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시는 것, 우리의 삶 가운데에, 그리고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상 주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우리는 이 믿음의 원리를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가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때 비로소 우리는 성장할 수가 있습니다. 고린도후서는 우리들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살아가지 보는 것으로 살아가지 않습니다. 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의 원리입니다. 우리는 보는 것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아닙니다. 즉 이 말은 우리가 느낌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아닙니다. 감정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아닙니다. 이 감정은 쉽게 떨쳐버릴 수가 없습니다. 이 감정의 노예가 되어서 우리는 우리 자신을 때로는 너무 초라한 존재로 인식해 버립니다. 하지만 성경은 우리에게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이다라고 분명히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감정을 극복하는 사람입니다. 물론 우리의 삶에는 감정이 필요합니다. 느낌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이것을 감싸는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이 감정을 이겨낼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손길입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이렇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죄를 짓고 그 죄의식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여전히 내 마음속에, 내 감정에는 그 죄의식 때문에 힘듭니다. 여러 가지 비슷한 죄를 진다라고 하는 이 마음속이 우리를 짓누르고 있습니다. 이 느낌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이것은 보는 것으로 살아가는 사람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믿음으로 살아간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감정을 극복합니다. 죄의식이 있지만, 연약하지만 하나님 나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내가 이것을 이기게 해주십시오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나는 부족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서 특별한 존재다라는 것을 언제나 인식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이 모습을 가지고 살아갈 때에 우리는 믿음의 원리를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믿음의 삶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끝까지 견뎌냄으로 그 삶을 살아낼 수가 있고, 눈에 보이는 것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우리의 삶을 살아낼 때에 우리의 믿음은 조금씩 조금씩 성장할 수 있는 믿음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신앙생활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과의 만남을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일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또한 하실 일을 신뢰하시면서 받아들일 때에 우리는 우리의 믿음이 마치 좋은 밭에 떨어진 씨앗과 같이 그렇게 성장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모습이 바로 온전한 믿음의 모습이요, 그 모습을 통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이 그런 믿음을 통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그런 삶이 되길 원하고, 이전보다 더 성장한 믿음의 사람으로 굳건히 설 수 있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